안녕하세요, 더란TV입니다. 11월 18일 월요일 저녁 7시 더란 유튜브 채널에서 열리는 라이브 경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경매에서도 다양한 난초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맞은 녹가세, 극황의 무늬가 너무나 아름다운 사천왕, 광엽의 입엽으로 웅장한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남산관, 현존하는 한국 춘란 산반화 중에서는 최고봉이 아닐까 하는 금옥산, 중입엽성의 잎에 극황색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호피반 남호, 산반두화로 꽃도 예쁘며 아주 튼튼해 보이는 예명 동련, 진녹의 엽성이 좋으며 무늬가 화려한 변성의 무명의 중투호, 엽성이 좋으며 무늬가 아주 이쁜 무명의 백서호반 두촉, 무늬가 아주 화려하며 금계열로 발전 중인 금계산반 두촉, 변이 이쁜 무명의 환엽 두촉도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또한 이번 경매에 참여하시는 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무료 나눔 이벤트도 진행됩니다. 운정소, 여추, 황비, 북극성, 황화, 금계산반, 금회를 준비했습니다. 동시 접속자 수가 80명을 돌파하는 순간 대홍보를 무료 나눔 이벤트로 진행하겠습니다. 많은 관심에 감사드리며 꼭 참여하셔서 다양한 이벤트 혜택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